안녕. 저 오늘 떠나요. 바로 자연으로. 짐을 싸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비행기 시간이 2시간밖에 안 남았어. 2시간. 빨리 싸야 돼. 빨리 싸야 되거든요. 그래서 옷을 지금 챙기고 있어요. 가서 뭐 입을지 모르겠다. 진짜 머리 아파. 이런 거 너무 머리 아파. 제가 친구들 잠옷도 다 챙겨가야 돼가지고. 이러니까 무슨 잠옷 셔틀 같네. 잠옷 셔틀이 되어봅시다. 짐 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 그냥 소리 한번 질러봤어요. <laughs> 진짜 고맙게 친구들이 다 입어준다 그래가지고 다 챙겨가고 있어요. 짐이 억수로 많아지긴 했지만 홍보 열심히 해야 하잖아요. 사활을 걸고 하고 있는 건데 저 너무 하고 싶어서 하는 거긴 한데 농땡이가 뭔가 한다면 신중하게 <laughs> 신중하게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몽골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대. 그래서 사계절 옷을 다 챙겨야 돼. 해가 쨍쨍할 땐 진짜 미친 듯이 덥고 해가 저저면 미친 듯이 춥대. 몽골이가 좀 까다로워. 나시부터 막 이런 긴팔까지 다 챙겨가. 햇볕 많으니까 모자도 이렇게. 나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생각보다 괜찮다? 생각보다 좀 지금 좀 지금 쓰니까 이상한 거야. 원래 좀 괜찮았어. 아, 몰라 가자. 우리 다 모였어요.
Give it to me.
태희야, 오늘 나랑 처음으로 여행 가는데 기분이 어때?
그냥 몽골 가는 느낌.
기분 어때? 기분 좋지?
네, 좋아요.
중국은 밤에는 시속 60km 이상은 못 달린대. 그래가지고 천천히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중국 호텔? 무슨 호텔이라고 하지 여기? 중국 호텔에 왔어요. 휴식을 잠깐 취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야 돼요. 진짜 중국 느낌이 아주 물씬 나는 이것 봐. 헉, 대박이지 않아? 완전 중국 느낌. 완전 짜장면 먹고 싶어 지금. 배고파. 어머! 헉, 뭐야 이거 국빈실 아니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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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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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왜 이렇게 좋아 호텔? 아 우리 여기 3시간 있다 나가야 된다고. 여기 3시간 있다 나가야 돼. 아 너무 아쉽다. 이 귀한 라면을. 젓가락이 없다. 젓가락이 없으면 잇몸으로. 우리 너무 웃겨요. <laughs> 우리 중국 사람 같아. 여기 사는 사람 같아. 지금.
아니요, 저 아니요.
아니 완전 지금 사는 사람 같아.
아니요. 난 일본인처럼 생긴 것 같아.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강제 다이어트.
이만큼 떠져, 이만큼.
맛있어서 많이 푸고 싶은데.
안 떠져. 아 먹고 싶어. 진짜 불쌍하다. <laughs> 저걸 내가 썼었어야 됐어.
하우스.
저는 그래도 먹을 수 있으면 행복합니다.
아, 우리 이제 다 먹었으면은 이제 자고 내일 보자. 내일 자, 내일 봐. 여러분, 저 조식 먹으러 왔는데 여기 오이 있어요. 여기서도 저는 오이를 먹으려고 합니다. 건강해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담은 거 보여? 과일 위주로 좀 먹어야 돼. 진짜 so so 건강하다. 여기 뭐 하는데요? 뭐 한강인가? 중강? 중국강. <laughs> 와, 이런 거를 보면서 밥을 먹다니.
늘이농 언니도 고마워요. 언니 덕분에 막 이렇게 막.
아, 뭐 고마워.
늘이농 언니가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농농 언니, 농 언니, 늘 언니, 하늘 언니, 늘이농 언니, 별 많아가지고. 이게 근데 포함인 거야? 원래 패키지 포함?
패키지 포함.
포함이야? 소스 괜찮네. 좋은 아침, 한 입 드셔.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평생 살고 싶어.
따라 따라 따라. <laughs> 밖에 너무 멋있어요. 자연이다. 버스를 타고 초원으로 가는 중. 초원에 도착했어요. 오, 나 이거 안전벨트 같네. 이렇게 보니까. 안전벨트 아닙니다. 가방입니다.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的独具特鄂尔多斯人的盛装，护尊重、崇尚文崇高品德。
공연한다, 공연. 이거를 주는 이유가 환영한다는 뜻이래.
牛羊遍地，骏马 酒飘香，一座座蒙。
여기 와서 환영한대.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우와, 뭐야? 이게 뭐야?
旋归来。我们已经现场的观众朋友们。
이번엔 여기를 가요. 애들이 왜 안 올까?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얘들아, 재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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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먹고 싶어요. 몽골 커피 먹어보고 싶다.
몽골 커피 맛있을 듯.
그러니까 와방할 듯. 갑시다.
어서 오세요. 애들이 지쳤어, 지쳤어. 사진 찍을게요.
즐거워. 행복해. 즐거워. 여기까지 하실게요.
네, 갑니다. 친구들이랑 여행 꿀팁이 아, 가자.
빼면 하면 안 가.
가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자꾸 하자고 애원하면 안 돼. 그러면 아, 몰라? 그래?
야, 알아서 해.
우리 간다. 우리 갈래? 야, 이렇게 해야. 봐봐, 지금 온다. 저기서 오잖아, 지금. 그걸 뭐라 그러지?
간사하다?
<laughs> 근데 쟤는 진짜 느리긴 하다. 원래 단체 여행은 어쩔 수가 없어. 모두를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원래.
인생은
사람은 바꾸는 것이 아니야. 나나 잘해. 여러분들도 단체 여행 왔을 때 너무 힘들게 다 안고 가려고 하지 마. 나만 즐기면 돼. <laughs> 그리고 이렇게 다 같이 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 시간 맞추는 것도 진짜 어렵고.
저 인생 처음이에요.
근데 이번에 진짜 너무 잘 왔다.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도착해버렸어. 징기스탄님이 지금 여기 잠들어 계세요. 밖에만 이제 찍을 수 있어.
아이스크림.
우와, 맛있겠다. 이거는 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
초콜릿.
헉, 초콜릿? 이거 라임이에요, 이거는?
这是干什么的？ 이거는 레몬.
실버 다이아몬드. 레몬?
이건요.
여기 아이스크림에 우유로 만든 거.
아, 아이스크림 먹을 거다.
아, 근데 이거
Cheers. 여기까지 온 보람이 생겼어. 예! 야, 나도 그거 한번 먹어보자.
싫어.
아씨.
싫은 게 아니고 존나 핥아 먹었어. 먹을래?
나 그래도 좋아. 나 니 침 먹 좋아.
이게 왜 싸구려라 했는지 알겠어. 아.
응! 개맛있네.
누가 봐도 이게 맛있게 생겼죠?
나는 그래도 이렇게 순수한 맛이 더 좋아. 원래 돌고 돌아 순백이래잖아.
에, 그렇게.
저는 진짜 쌉 F고요. 얘는 쌉 T라서 대화가 잘 안 통해요.
네.
그냥 제가 거의 맞춰주는 편이죠, 아무래도.
그 말을 하는 것부터가 사실
<laughs> 아, 그냥 뭐 사람이 말을 하면 그냥 아, 그렇구나 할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따박따박 이렇게 말대답을 한다니까요.
그렇게 그 유기스
내가 그래도 너보다 조금 더 막 일찍, 내가 조금 더 일찍 태어났는데 이렇게 말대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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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따박따박 아주 그냥 아 <laughs> 이거 봐봐, 초딩이에요.
유기스 글 글 글 글 글 글 글
그냥 얘 진짜 그냥 초딩이, 완전 초딩. 아이스크림 고른 거 봐. 이것부터가 재미. 저는 어른이라서 이렇게 흰 색깔, 저는 이렇게 약간 좀 고급스러운 아이스크림 골랐는데 이 새끼.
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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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
하늘 봐, 하늘 너무 예쁘지. 나도 하늘인데. 하늘 봐. 나도 보고. 이것도 봐. 이것도 보고. 아니, 또 없어졌어, 일행이. 우리 진짜 버리고 간다. 단체 여행이란 기다림의 연속이다. 마음처럼 되지 않는다. 여기가 밥 먹는 곳입니다. 우와, 뭐야?
조금만 더 들어가 주시면 안 돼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여기다 찍어 먹는 거야? 뭐 찍어 먹어봐야겠다.
이거 보세요.
고기 진짜 맛있다.
내가 자른 부위가 여기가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자른 거 맛있어.
알겠어요.
<laughs>
먹지 마세요.
아!
장갈비? 야, 맛있다.
아, 나 이런 음식 처음 먹어봐. 아, 이거 많이 넣어야 돼? 아, 이거 삽이네.
아, 이거 그거 같아. 시리얼 먹고 남은 우유
무게가 있다.
내 거야.
맛나. 말을 탈 거예요. 머리 뽕을 잔뜩 세웠는데 가라앉게 생겼습니다.
네, 지금 늘이농 언니는 사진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표정 이쁘게! Let's get it!
손 내리고 자연스럽게.
표정 이쁘게 말고.
아니 그거 아니고.
네, 지금 여기는 늘이농 투어입니다. 오, 아저씨 도와주신다. 늘이농 언니는.
내 겨드랑이? 너무 예쁘다. 고마워 친구야. 얘들아, 우리 여기서 잘 거야.
재밌겠다.
반응 진짜 잘해주네.
잘해준 거야?
어. <laughs>
다른 사람에 비해?
어. 그래서 나랑 자자! <laughs> 우와, 우리 오늘 여기서 잤네요. 오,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요? 화장실도, 어머! 화장실 진짜 깨끗하다. 게르 특성상 벌레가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우리도 여기 한 마리 있다. 그거 어떡할까요? 방충망이 안 열린다. 그렇다면 저 아이는 동침을 하거나 죽이거나. Die or life. 동침할까요 그냥?
동침했어.
평화주의자네요. 동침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이것도 여행의 묘미죠. 저 아이도 생명이니까요. 저 점만 그냥 무시하면 돼요? 저 여기서 자도 돼요? 조금 각오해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벌레! 내가 다 잡아줄게.
그럼 저것도 잡아주세요.
쟤는 좀 커. <laughs> 이따가 우리 그것도 안 돼. 캠프파이어.
하나, 둘, 셋.
가겠습니다.
가시죠. 와.
천천히. 저기는 이제 맥주하고.
이제 제가 진령이 찍어드릴게요.
네. 오, 여기도 돌아가? 여기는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식당이네. 우와.
낙타술이에요, 낙타술.
아, 참 귀여워요. 오, 언니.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웬만해서 노나드리지 않는데 이 생명수를 오늘 기분이다!
맛있죠? 그쵸, 아무래도 이제 언니가 어린 친구들한테는 뭐 나눠주거나 하진 않아요.
<laughs>
아무래도 언니 제가 이렇게 받아도 제가 될까요 혹시?
음소거하세요.
그냥 절 죽이세요. <laughs> 얘들아, 낭만이다. 좋다.
길바닥에 앉아있는데 그냥 되게 힐링되는 기분이야.
그니까 나 이런 걸 하고 싶었어. 지금 딱 이 온도, 이 습도, 이 공기, <laughs> 이게 모든 삼박자가 지금 모든 게 완벽해. 아, 팔살 떨려. 이따 봐요. 바이바이. 여기 옆에 이존 있어요, 이존. 나 여기 있고 싶어.
아, 좋다.
핸드폰 아무거나.
역시 여행은 남는 건 사진이죠. 사진에 지금 엄청 진심이세요. 캠프파이어 하면은 살짝 옛날에 막 울고 막 그랬잖아. 지금 살짝 눈물이 차오르고 있어요. F 감성이 지금 제 눈물 보이세요? <laughs> 몽고 노래도 너무 좋다. 가사도 하나도 모르겠지만 좋다. K-팝 나와! K-팝. 이거 뭐야? 나 잡혀왔어! 너무 민망해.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꿈을 꿨다 말해요. 헤헤헤, 재밌었다.
진짜 재밌었다.
아, 이게 힐링이지. <laughs> Good morning. 진짜 잘 잤다. <laughs> 쇼컷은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이렇게 돼요. 디히. 어쩔 수가 없어요. 비가 와가지고 초원을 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오늘 오전에 초원 보고 사막으로 넘어가려고 그랬거든? 초원을 갈 때 뭘 입으면 좋을까요? 저는 화사하게 입는 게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챙겨온
진라면! 애들 몰래 저희 둘만 먹을 거예요. <laughs> 나중에 이 영상 보면 진짜 열받겠지? 어허 어허.
아침에 라면을 먹을 수 있다니 완전 럭키비키잖아?
그런 긍정적인 자세 좋아. 아, 너무 맛있다.
그쵸?
근데 진짜 너무 장난 아니고 너무 맛있어. 어제 너무 스펙타클했어.
하루 만에 이루어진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와, 늦었는데 저 1등이에요. 후! 이 녀석들 지금 잡으러 갑니다. 누가 과연 꼴찌할 것인가? 아따 참말로. 원래 단체 여행은 이런 거죠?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아닌데 우리만 이런 거죠.
아, 우리만 이런 거다. 이걸 왜 찍으라는 거야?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